안녕하세요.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. 오늘 두 번째 차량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이 3시 58분이네요. 오늘 늦었어요. 오전에 좀 일이 좀 있어가지고 리뷰한다 한 다음에 저 오전에는 경차 스파크 했잖아요. 스파크 LPG 했고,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, 소비자님들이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 최고 랭킹 1위 이 차량을 또 가져봤는데요. 이 차량도 가격은 착할 겁니다. 아마 대한민국에서 최고 싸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. 자, 그러면은 뭐부터 설명해야 되나? 날마다 이 리뷰한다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 까먹기도 하고. 자, 시운전 해봤어요. 시운전 해봤는데 뭐 이 차량 역시도 잡소리 안 나오고 소리 나는 거 없어요. 없고 아주 승차감도 좋고, 노아다이라든가 어퍼다이라든가 쇼바라든가 미미 그런 소리는 전혀 안 나고요. 또 오일 갈고 55,000원 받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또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꼭 확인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스펙을 설명해 드릴게요. 제네시스 BH330 럭셔리고요. 2009년 12월에 2010년 형식이고 키로수는 10만 9,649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오토에 휘발유고요. 그 다음에 검정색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검정색 대형 세단을 가졌습니다. 검정색 바디를 가졌고요. 사고는 이 휀다하고 운전석 문짝이죠. 그리고 조수석에는 뒷문짝하고 뒤 휀다, 그 휀다가 교환이 돼서 사고를 찍히네요. 미세누유는 없습니다. 자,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. 외관도 보시면 지금 나이트 엄청 깨끗한데요. 나이트 깨끗하고 이 마크가 좀 벗겨졌습니다. 이것만 교환해 놓으면은 그릴이 엄청 깨끗해요. 뭐 잔기스 하나 없고 그냥 새 거네. 이건 교환한 것 같은데요. 이것만 좀 아쉽고 이거 2만원이면 갑니다. 그리고 몰딩도 보니까 몰딩도 깨끗해요. 까지거나 해진 것 없이 양호하고, 안개등도 뭐 습기 차거나 백화현상 깨진 것 없이 좋습니다. 양쪽 보면은 반밭 한 차도 없고요. 본네트 오, 검정색인데도 돌 맞은 자국이 별로 없어요. 터치한 자국 몇 개 보이는데 그래도 광도 아주 때깔나게 잘 나 있고 돌빵 문콕 스크래치 없습니다. 앞유리도 깨끗하네요. 휀다도 문콕이 없고요. 타이어는 60% 이상 남았네요. 휠은 여기 조금 가위가 조금씩 기스가 있고 스크래치. 백미러 기스는 좀 있는데 다행히 깨진 건 없네요. 여기도 조금 기스가 있고 뭐 작동되는 데는 전혀 이상 없고 그냥 타도 될 것 같습니다. 앞문은 오, 문콕이 없어요. 여기가 앞에, 문콕이 없어요. 이거는 저기는 도색을 한 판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뒷문도 문콕이 없고 터치한 자국은 뭐 조금 날파리처럼 묻어 있습니다. 휀다도 문콕이 없고, 타이어는 뒤는 기계가 한 60, 70% 남아있고, 휠이 전기스가 하나도 없네요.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, 뒤에도 보시면은 대류등이 아주 깨끗하죠. 기스도 없이 깨진 거 없이 습기 찬 거 없고 아주 양호합니다. 반바도 마오라는 붙박이는 아니네. 뒤에 두 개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몰딩이 쭉 왔을 때 여기가 조금 기스는 좀 있네요. 그리고 물때는 좀 있지만 그래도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, 단차도 양쪽 보니까 없어요. 마오라 설명했죠. 그 다음에 센서가 4개 돼 있고, 여기가 조금 이쪽이 조금 기스가 있네요. 여기하고 여기하고. 그 다음에 마크는 깨끗하죠. 뒤에 이거 조금 벗겨졌네. EQ900하고 그리고 후기형은 이게 좀 크더라고요, 마크가. 이 몰딩도 깨끗하죠. 먼지 없고. 자, 트렁크도 청수 도감도 있고, 약간 오늘 아침에 광택내에서 가져와 가지고 약간 물기는 좀 있어요. 여기는 이제 배터리는 아주 싱싱합니다. 먼지도 없고 곰팡이 쓰거나 녹쓰거나 습기 찬 것도 없이 공구도 다 제자리에 다 있네요. 후방 카메라 정품이더라고요. 내비는. 후방 카메라도 정품이고, 그 다음에 트렁크가 이쪽에 뭐 묻었나? 지금 맨질맨질하네요. 여기 살짝 실기스는 있고 터치한 자국 안 보여요. 돌빵, 문콕 스크래치 없고요. 뒤 유리도 뽀글이 없이 괜찮아요. 그 아주머니가 타셨나 사모님이 타셨나 그걸 붙여놨습니다. 휀다, 뒤 휀다도 문콕이 없고요. 야, 여기 밑에가 여기 하나 있네. 여기가 여기 이쪽은 없는데 여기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타이어는, 이 타이어는 고운 새 거네. 고운 새 거. 새 거 60, 70%? 아주 타이어는 좋습니다. 휠도 기스가 하나도 없고요. 뒷문은 문콕이 웬일 없어요. 이 문이 항상 최고 많더만. 이거하고 여기가 이제 교환된 거예요. 그리고 조수석 앞문도 문콕이 없습니다. 없고요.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아주 양호하고요. 휀다도 문콕이 없네요. 깨끗해요. 타이어 60, 70% 이상 남아있고, 휠도 휠 쭉 기스가 조금 있고, 야, 이 타이어는, 이 차는 뭐 또 별은 6개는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타이어 앞뒤로 60, 70% 되고 휠도 깨끗하고, 그 다음에 나이트 라이트도 복원할 필요도 없고 마크 하나만 교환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. 안에도 보시면 이제 2009년에 2010년 형식이잖아요. 그래서 우드가 노란색이 아니고 밤색 우드. 메모리 시트, 도어 캐치 이상 없고요. 접이식 백미러, 백미러 조절 스위치, 문 잠금 스위치, 윈도우 스위치 4개. 썬팅도 이제 누마 썬팅인데 조금씩 이제 또 뭐 돌맞은 자국은 있는데요. 그 도어 트림 이상 없고요. 깨끗해요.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, 스피커는 기본이네. VDC 계기판 조절 스위치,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. 여기 이제 시트도 뭐 까지거나 해진 거 없네요. 아주 뭐 구멍을 가거나 담배빵도 없고 찢어진 거 없이 아주 좋습니다. 팔걸이도 양호하고요. 조수석은 이렇게 줄은 하나 있는데 저 정도면 뭐 이상무지 이상무. 안에 들어가 설명해 드릴게요. 키는 이제 스마트키 두 개네요. 두 개고 스타트 버튼. 엔진 소리도 경쾌합니다. 야, 이게 우드 핸들인데 위에가 오돌오돌, 어? 이렇게 벗겨졌네요, 우드가. 희한하네. 이거 이제 카바 하나 씌우면 뭐 캄프라치가 되는 거지. 자, 그리고 밑에는 뭐 가죽 핸들 까지거나 해진 것 없이 양호하고요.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돼 있고, 전동 틸팅 잘 되나? 어우, 잘 되네, 다행히. 요즘에는 이게 잘 되네. 전에는 무조건 고장났었는데 희한하게. 10만 9,654km. 다시방도 깨끗합니다. 뭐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, 줄간 거 없이, 뭐 틀어진 거 없이, 뭐 묻은 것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. 컵홀더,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요. 여기는 이제 앞뒤 반바 센서, 이게 고장났어요. 이거는 제가 해드릴게요. 배터리하고 시가잭 12V, CD, 프로트 에어컨, 내비는 정품이고요. 7인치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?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고요. 이거는 이제 소모품이니까, 왜냐면은 전부 다 저 리뷰할 때마다 다 빼있죠. 광택집이나 그 판급집에서 카센터에 다 빼놓습니다. 왜냐? 세워놓으면은 차 방전되기 때문에 무조건 빼놔요. 이거는. 이거 이제 되는지 안 되는지는 소모품이니까 알아서 하셔야 되고, 새 거는 이제 27만원짜리 12만원에 제가 소개를 해드립니다. 하이패스 정품이고요. 실내등 다 잘 나옵니다. 이게 비싸요. 15만원이에요. 뒤에 또 설명을 우드도 깨끗하죠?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뒤에도 보면은 우드, 여기가 뭐 조금 묻은 것 같은데, 벗겨지네. 우드 괜찮고요. 도어 캐치 이상 없고, 윈도우 스위치 여기도 우드 돼 있어요. 손잡이도 도어 트림도 뭐 이상 없습니다. 스피커 깨진 거 없고, 공조 시스템 기둥에 잘 돼 있습니다. 뭐 시트도 다행히 뭐 찢어지거나, 그 다음에 줄, 그리고 담배빵, 염색 벗겨진 거, 칠 벗겨진 거 없습니다. 눌린 자국은 있어요. 이 목받이도 아주 널찍하니 좋고요.
그 다음에 이건 이제 팔걸이, 여기 팔걸이고, 열선 시트, 오디오 조절 스위치 뒤에서 할 수 있죠. 사물함, 시가책 12V, 스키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요거는 이제 컵홀더 작동이 잘 되고요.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되어 있습니다. 깨지지 않고. 이게 또 발로 차면 아이들이 막 발로 차고 하면 잘 깨지더라고. 이상 없네요. 매트는 또 싸제 매트고요. 천정 먼지때 없고, 뒤에 스피커 하나에 뭐 이 정도면은 뭐 별은 뭐 6개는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려야죠. 와, 키로수 10만대 엔진 소리 끝내주죠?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세차도 오늘따라 잘 돼 있고 엔진 세차는 잘 돼 있네. 아, 정상적인 소리고요. 오일 갈면 더 좋아집니다. 자, 이 차량 가격은 제가 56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전에도 그 이상으로 했지만 이 정도 가격이면요, 대한민국에서 최고 쌀 겁니다. 합리적인 가격이고요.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가격이 착하다, 마음에 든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을 받으셔도 됩니다. 2등은 의미 없다 했죠. 1등 하셔가지고 싸고 좋은 차 한번 만나시기 바랍니다. 꼭 1등 쟁취하셔야죠. 좋은 차 하니까. 중고차 연구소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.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하고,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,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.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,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. 이 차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요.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요즘 이제 10월 마지막 주죠. 올해도 달력이 2장 남았네요. 이제 2장. 야, 벌써 세월은 정말 유수와 같이 빠르네요. 이제 늦가을에 단풍이 지금 들판에 보니까 은행나무든 뭐 단풍나무든 엄청 노랗게 잘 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11월 초면은 내장산 같은 경우는 저는 옛날에도 한번 가봤는데 11월 초가 한참 단풍 시즌이고, 설악산은 10월 말 정도인가요? 지금인가 모르겠네요. 하여튼 일상생활에서 오늘 가을이니까 또 감기 조심하시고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상 리뷰를 마치고요. 더 좋은 차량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중고차연구소 김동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